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 제가 여기에 온 것은 종로가 이백오십육 일대 특별계획구역 개발계획에 대해서 여러분이 초청하셨기에 여기에 왔습니다만은, 이 서회장님이야 임직원 여러분들, 재개발 지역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여기 와서 사랑과 봉사를 끊임없이 하시는 여기 이 모임에 저도 일원이 되었다는 것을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어, 저도 여기에 와서 여러분들처럼 앞으로 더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과 봉사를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굳게 가졌습니다. 에, 오늘 저를 이 모임 중요한 행사에 강사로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오늘 저를 초대해서 강의를 해달라는 강의 내용은 경제 특강입니다. 그리고 봉사와 경제를 함께 조화를 이루는 그러한 특강을 요구를 했습니다. 짧은 시간이나마 그동안 제가 겪었던 일, 일들, 경험한 것들을 또 생각하고 있는 바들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로가 이백오십육 번지 이 개발 계획에 의한 이 지역은 현재 흰진시장이 위치하고 있으며 청계천 변을 청계천 인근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전국에서도 가장 경제 활성화가 되기가 어려운 지리적 여건과 또 많은 어려운 속에서 여러분들이 기업 활동도 하시고 또 봉사와 또 사랑을 전달하는 그런, 그런 엄청난 노력을 하고 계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사업이나 기업을 하시는 여러분들께서 늘 느낀 것은 결국 봉사를 하고 어려운 사람들의 사랑을 전달하는 것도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스스로 성공을 하지 못하면 남에게 사랑을 베풀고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고 정신적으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크게 저는 성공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옛날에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는데 요즘 그런 얘기를 하면 욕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일 년이면 두 번씩 강산이 변할 정도로 세상이 엄청난 속도로 변화에 그 속도에 맞는 경영을 통해서 사업에서의 또한 기업에서의 큰 성공은 나아가서 지역사회 발전과 국가 민족을 위해서 전 인류를 위해서 큰 봉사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만나서 이러한 얘기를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어디에 해당되는가를 생각해 해 보시도록 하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건, 두견새가 있습니다. 이 두견새는 잘 우는데 잘 울지 않는 두견새가 있습니다. 이 두견새를 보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첫째, 두견새가 울지 않으면 두견새를 죽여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사람은 두견새가 울지 않는다고 울도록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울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나는 어디에 해당되는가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까? 두견새를 죽여버리는 사람과 울도록 만드는 사람, 울 때까지 기다린 사람, 뭐 어디가 특별히 좋다는 것은 아닙니다. 셋 다 장점이 있고 세 가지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하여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두견새가 울지 않는다고 죽여버리는 사람은 성격이 좀 급하면서도 대단한 리더십을 갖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에 속하고, 두견새가 울지 않을 때 울게 만드는 사람은 대단한 자신감을 갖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또 세 번째로 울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은 인내심이 아주 대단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 강한 리더십을 가진 것과 또 자신감을 갖는 것과 인내심을 갖는 것과 모두 다 어느 한 가지만 가져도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급변하는 세상과 변화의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게 이러한 세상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 성공을 하려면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세 가지 모두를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울지 않는 두견새를 죽일 수도 있어야 되고 울게 만들 줄도 알아야 되고 울 때까지 기다릴 줄도 아는 그러한 세 가지를 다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어가면서 사업을 하고 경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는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어려울 것 같아도 사랑과 봉사를 하면서 사랑을 전달하고 봉사를 끊임없이 하시는 분들은 우리 인간은 불가능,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모두가 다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자기가 상상하지 못하는 것을 이룰 수가 없지만은 상상하는 모든 것은 이룰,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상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스스로 마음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과 할 수 없다는, 없다라는 차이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 모두를 내가 해낼 수 있다라고, 있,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다고 생각할 때는 이루지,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요즘같이 국제적으로 경제가 어렵고, 음, 옛날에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는 외환, 외환 보유를 많이 해서 새로운 아이엠에프를 맞이하지는 않았습니까? 외환 보유를 보여 바닥, 바닥, 바닥이 나고, 그때 우리 국민들은 아이엠에프보다도 더 어려운 경제 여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동대문 시장, 그리고 신진시장, 이런, 이런 지역도, 어, 공장들이 지금 문을 닫는가 하면은 상점들이 문을 계속 닫고 있습니다. 생산한 제품들이 팔리지를 않아서 망하는 길이라서 많은 제조 공장들이 문을 닫는 현실이고, 우리 국민 인구가 사천팔백만, 오천만 인구를 봤을 때 그 인구 중에서 경제활동 인구가 약 이천오백만 명이니까 그 중에서 지난달 말까지 신용불량자가 이백만 원, 이백만 명 이상이 돌파했다는 지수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 대, 이십 대 젊은이들이 삼십만 명이 신용불량자라고 합니다. 요즘 어디를 가봐도 살겠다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전부 죽겠다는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경제가 어렵고 소비생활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용어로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면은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물가가 상승하고 그전처럼 아이엠에프를 맞이하면서 나라가 망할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면은 그런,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요즘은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반대인 디플레이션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너무 어려우니까 돈을 쓰지를 않습니다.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결국 소비를, 소비 생활을 하지 않으면은 위축되면은 제조회사나 영업을 하는 데는 매출이 감소하게 됩니다. 고용, 고용을 축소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결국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생산과 소비 생활을, 소비, 소비를 해야 합니다. 생산과 소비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면서 잘 돌아갈 때만 우리 경제가 하-, 활성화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소비 생활이 위축되고 디플레이 현상이 올 기미가 있다면은 전에, 전에 겪은 아이엠에프보다도 더 큰 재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더 많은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려워진다면은 봉사활동을 하면서 사랑을 베풀 수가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도 그래도 종로 지역에는 경제를 실질적으로 이끄는 그런 분들이 모여 있고, 여러분들이 사업이 잘 되고 여러분 가정의 경제가 안정, 안정되고 튼튼해지면 결국은 여러분처럼 봉사정신을 갖고 여러분들이 불쌍하고 많은 인류를 위해 더 많은 희생과 봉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여기에 와서 여러분들과 같이 고생을 할 거라고 생각을 마음을 굳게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어, 기업들이 엄청난 성장 속도를 유지하고 있으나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까? 그 원동력은 두 가지라고 봅니다. 첫째는 어떠한 가치관을 갖고 기업을 경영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잠깐 이 세상에 왔다가 채 백 년도 못 살고 살지 못하고 육신은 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오억 년이라 봤을 때 우리 인간은 잠깐 세상에 나서 살다 살다 백 년 살다 가는데 백 년이라고 봤을 때도 그 백 년은 눈 한 번 깜빡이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인생이 이러한 어떠한 가치를 갖고 살다가 죽는, 죽느냐, 중요한 것은 이미 이 여러 군데서 다 이야기했지만은 정말 저는 불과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깡그리 망하고 물품에서 집도 절도 이 몸뚱아리 하나가 그 장롱 누울 장소도 없었습니다. 저는 사업을 시작하면서 국민적인 봉사 활동을 하기 위해 복지재단을 만들겠다 선언을 했고, 그리고 어, 삼백만 이상이 먹고 사는 부채가 한 푼도 없는 그러한 기업을 한번 해봤으면 하는 게 저의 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성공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속하는 사람들은 저희 친구 중에도 여러 있습니다만은 한국 사람들은 정상에 올라서면은 잘 안 내려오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총 맞고 내려오거나 끄집어서 내려오고, 심지어 별일 없이 또 그러고 별 일도 없었는데 태극기 때문에 운집하여 내려오는 수도 생기고, 말년이 그렇게 좋지 않게 끝나는 모습을 우리는 많이 보, 보고들 있습니다. 권력의 세계든 기업의 세계든 많은 모습을 봐, 보고 있습니다. 이미 저는 이제 이 시간, 이 시간 이후, 이후, 이후라도 정신무장을 하여 정말 에, 제가 노벨 재단이나 카네기 재단이나 록펠러 재단을 세계 최고의 재단이 아니라 제 참사랑복지 중앙회를 만들어서 제가 서울에 올라 일가 친척 한 명도 없이 단돈 삼천, 삼천을 갖고 대학 시험을 치기 위해 서울에 올라왔던 것입니다. 그 본전 천 원은 남겨두고 재산이 오억이 됐든 십억이 됐든 백억이 됐든 그에 못 미치든 그 이상이 됐든 전 재산을 이 참사랑복지 중앙에 헌납을 하고 그 재단에서 일하는 이익금을 갖고 삼분의 일은 국내 어두운 곳에 등불을 밝히고 어, 삼분의 이 정도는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곳에 헌납을 하거나 어, 쓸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런 제가 그렇게 하기 위해 마음속으로 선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가치관을 갖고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내가 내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 위해서, 인간의 동물의 차이가 뭡니까? 인간은 말을 할 수가 있고 동물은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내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살면은 사람의 대우를 받고 사는 것이고, 자기가 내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못하고 어, 되면 살아가면은 소나 돼지나 그 이하의 취급을 받고 사는 겁니다. 저도 내가 맡은, 내가 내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기 위해서 완전 무일푼에서 상, 상상의 그림만 그리고 지난 이십 년 전에 정말 어려운 그, 그때 일을 생각하면은 참 그 이후 일요일이나 일반 휴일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일월 일일도 설날도 추석날도 저는 근무를 하며 내 맡은 바 책무를 다하며 묵묵히 일해왔습니다. 강의도 하고 몸이 아프거나 그렇지 않을 때나 하루 평균 열다섯 시간 내지 열, 열여덟 시간씩 미쳐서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했던 것을 이룰 수가 있었고, 이제는 못 이룰 수 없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것이 이룰, 이룰 수 있었던 원동력은 가치관을 어디에 두느냐, 꿈과 목표를 설정해 놓고 말로만 하고 집요한 고통을 감내하면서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말잔치와 몽상으로 끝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내뱉고 자기가 상상한 부분을 말로서 이룰 수가 있다는 생각만 갖고 뛰면은 세상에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서는 못 이룰 수 있는 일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활동을 하면서 엄청난 사랑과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기업 활동을 하는 경영자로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하고 어 제가 하는 일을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그저께 제가 종로 오가 이백오십육 번지 일대 특별계획구역 개발 계획에 대해서 상의하고 임직원들과 같이 자리를 했습니다만은 이제는 이 지역도 정말 발전될 수 있는, 제가 심의를 기울여서 일할 수 있는 삶의 터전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저희들한테 저희들한테 잘해주시고 저희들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지역 개발을 위해서 정말 그 아주 이 첨단 신세계를 만들듯이 서울에서도 제일 가는 재개발 지역이 될 것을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그만 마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음에 또다시 하기로 약속하고 오늘은 이만 끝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